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도요, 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헤지주와 그리고 섹터가 하루에도 몇 번씩 번갈아 가면서 상승하다 보니까 엇박타기 다 쉬운 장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좀 등락을 보이는 가운데 이 기술주는 양호한 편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6거래 연속적으로 상승을 했고요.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는데 시가총액 3조 달러가 코앞입니다. 사실 애플과는 조금 엇갈린 모습이긴 하죠. 최근에 또 CES 2024 관련해서도 지금 AI가 전면전에 나서면서 이 생성형 AI와 관련된 기업들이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면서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잘 버티게 되면 또 좋은 기회가 오는 거니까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성크린텍 종목인데요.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영상 마지막 부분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신 한성크린텍 종목은요. 자, 12일부터 15일까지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는데, 자, 그러다가 자, 오늘 어제였죠? 16일. 16일과 오늘 연이어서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더니 우상향 곡선으로 이렇게 특히 오전부터 급등했죠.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 실린 전일 대비 무려 29.73%나 크게 급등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오전부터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2,000원 선 뚫고 고공행진 중에 있다라는 거. 사실 한성크린텍은요, 이 수처리 관련해서 주로 설계도 하고 조달, 시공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데 이번에 이 반도체 초순수 설계 기술을 토대로 해서 환경부 국책 과정에 선정이 됐고, 이 초순수 기술 국산화를 수행하면서 이게 국책 사업으로 지정되다 보니까 이 기대감에 이 향후 2025년도까지 설계와 시공 100%입니다. 핵심 장비는 70%, 운영 기술 개발 100% 다 이거를 뭐 하겠다? 국산화 시키겠다는 겁니다. 지금 초순수 시장의 규모는요, 작년 기준으로 볼 때 국내 한 1조가 넘어요. 1조 3천억 정도 되고 세계 규모는 무려 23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사실 지금의 한성크린텍은요, 기술료 볼 때는 기술료만큼 인정받았던 기업이고 이제 시총도 천억대에 불과하다. 한참 저평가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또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오늘 또 급등 나와줬잖아요. 앞으로 한성크린텍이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특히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계약 관련권 내지 재료, 모멘텀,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여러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여전히 나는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뭐 매수가와 매도가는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현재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뭐 평단가라든지 또 물타기를 했는지 등등 알려주시면 되겠죠. 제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맞춰서 피드백 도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이 정보 가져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성 크린텍이고 여러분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3588번으로 한성 크린텍에서 한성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함과 동시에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요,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 소통하면서 이 피드백까지 받아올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요. 앞에 보이죠? 한성 크린텍입니다. 무료 010-8099-3588번으로 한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여지껏 나는 그냥 혼자서 기사 보고 투자하셨던 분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 보고서, 이제는 아니죠. 확실한 근거가 있는 객관적인 정보를 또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대한 손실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또 있는 부분이거든요. 더구나 여러분 지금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다 개개인마다 이 수익률이 달라요. 그도 그럴 것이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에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성 크린텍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3588번으로 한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한성 크린텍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로 직행을 했죠. 드디어 2,000원 선 되돌파를 했는데요. 이 초순수 기술 국산화로 본격적인 도약기를 맞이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작년도 아니 재작년이죠. 벌써 2022년도 12월 일본 기업과 경쟁해서 국내 반도체 소재 대기업의 836억 규모의 초순수 EPC 이 사업 수주를 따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수자원공사와 협력해서 작년 1단계 실증 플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뒤에는 현재는 소품, 소재, 부품, 장비까지 국산화하기 위한 한 2단계 지금 실증 플랜트를 진행 중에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초순수 사업이 확대가 되면서 회사 매출도 계속적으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여기에 한성크린텍이 최근 3년 동안 수처리 관련 기업을 인수 합병하면서 지금 조금 더 시세를 또 확장시켜 나가고 있고요. 해외에서도 지금 헝가리나 베트남, 인도네시아 것 없이 한 530억 정도 규모의 수주를 따내면서 물꼬를 좀 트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초순수 공정이 필요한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 뿐만 아니라 향후에는요, 2차 전지 배터리, 이 폐수 재활용, 이 반도체 공정 관련까지 대기오염 방지 설비 등의 시대 흐름에 맞춰서 기술을 개발할 계획을 또 가지고 있다는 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또 박종훈 한성크린텍 대표가 이제 성장통 끝났다, 초순수 기술 국산화로 본격적인 도약기를 맞이하겠다, 이렇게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한마디로 일본 등의 해외 의존도를 낮추면서 국책과제 실증 플랜트 2단계 진입을 했고, 여기에 또 EPC부터 해서 시설 운영 보수 폐수 처리로 이어지는 value chain을 완성하겠다. 특히나 환경시장 선점을 위해서 스마트 환경 솔루션까지 기술 개발 역량을 강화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뭐다? 이제 본격적으로 도약기를 맞이하면서 더 크게 갈 수 있는 성장 모멘텀을 만들었다 봐도 무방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은 여전히 변화무쌍합니다. 사실 올라도 불안하고 떨어지면 더 불안한 거죠. 지금 같은 경우에 여러분 올랐기 때문에 더 불안할 수도 있어요. 당연히 마음도 흔들리거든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악재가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판단하기가 쉽지 않아요. 지금 어떤 자리에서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이거를 연속적으로 오른 자리로부터 팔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 그런 분들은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요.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자, 한성크린텍 정보 무료입니다. 010-8099 3588번으로 한성이라고 남기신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앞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본격적으로 주가는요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등락을 반복하면서 흔들면서 갈 거란 말이에요. 왜요? 이 세력들에 의해서 늘 세력들은 흔들면서 간단 말이죠. 이때 여러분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한 분 한 분 구간에 맞는 정확한 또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한성 크린텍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3588번으로 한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 좀 빠르게 여러분들 받아볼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럼 보실 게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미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럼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한성크린텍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3588번으로 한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빠르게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이제 충분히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여러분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정말 신명나게 대박난 한 해 되기를 바라면서 끝으로 여러분 드리려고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요. 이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1월을 맞이해서 2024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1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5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AI, 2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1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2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루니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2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5000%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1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텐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1월 달에 주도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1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010-8099 3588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099-3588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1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